볼링 깨끗하고 좋다. 저기 운동기구도 있잖아. 알아. 저기 <laughs> 모래장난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런 거야 얘는. 그때 혼자 있기 싫으니까 또 나보고 오라 그래. 그래놓고 또 아빠가 있으니까 여기 와서 놀고. 나 혼자 내버려.
쟤 여기다 저기 씻겨야 돼. 대충 씻기고 가서 캠핑카에서
물 한 번 끼얹으면 되지 뭐.
저기 뭐야 수도가에서 바가지로 해서 씻겨. 캠핑카에 있는 물은 바닷가 가서 써야 돼.
캠핑카 물로 하면 옷이 충분해.
가자.
그거 갖고 와야지. 물고기랑 다 갖고 와야지. 그럴 수 없어. 유리 엄마한테도 내가 주면서 놀랬다고 그랬는데 심심하면 보겠지.
우리는 여기로 건너가고 상현이 저쪽으로 오라 그러지. 상현아! 김상현!
영양식으로 신도리 했나 봐. 계속 굽힌 저거 보면.
고기, 고기, 고기! 물고기!
물고기 떠내려간다! <laughs>
상현아, 갈 거야, 나와! 어. 점심 겸 저녁 먹으러 가야지.
지금 먹으면 씨. 6시, 11시에 밥 먹고 점심도 밥 먹니? 말이 돼?
상현아, 일로 와, 일로. 저쪽으로 가, 저쪽으로. 우리 내려온 데 있지, 저쪽으로 가. 너 일로 갈 데가 없어, 너는.
귀찮아지고 케이크는 안 돼.
됐어. 이제 물 싹 닦어. 가서 씻자.
물이
응, 이거 싹 닦아, 모래다.
아빠, 물고기가 엄청 빠다.
응? 물고기? 이거 너 이거 진짜 물고기야 이거. 빠르니까 물고기지. 하지마. 야, 아빠 핸드폰에 물 묻어. 그만해.
우와!